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김경호입니다. 저는 요즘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어, 새로운 관점 중 하나인 심리사회적 접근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통적인 이 산업재해 예방의 이런 접근 방법에 어, 가지는 이런 한계점이라든지 어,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이 안전보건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공감을 어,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현장에 이런 여러 가지 기계라든지 또는 안전보건과 관련된 이런 시스템들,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사람과 어, 연계되어서 우리 근로자들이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최근에는 이 재해 예방과 관련해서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어, 높아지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어, 새로운 관점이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산업안전보건 분야가 상당히 많이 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어, 전통적인 이런 산업재해들, 즉 이런 추락, 협착 또는 전도라든지 이런 질식, 이러한 이런 전통적인 산업재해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이런 고강도 스트레스라든지 또는 모욕적인 감독, 또는 나이가 드는 이런 고령 근로자 문제들, 또는 조직 건강을 바라보는 새로운 또, 어, 이런 긍정적 관점들, 프리젠티즘이라든지 작업 부하까지 다양한 새로운 이슈들이 최근에 이 산업안전보건 분야에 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이 산업재해라는 것이 과연 이런 기존에 해왔던 전통적인 이런 재해 예방 방식들, 즉 이 안전조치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과연 이 산업재해가 계속 나고 있느냐. 사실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지 않다라는 어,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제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제가 어, 현장에 근무를 할 때 직접 중대재해 조사를 나갔던 어, 그런 경험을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두 가지 사례 다 굉장히 조금 안타까운 그런 사고들입니다. 어, 이 사고는 어, 지게차 사고인데요. 전형적인 우리가 어, 사업장에서 많이 접, 접하는 그런 지게차 사고입니다. 퇴근하는 어떤 협력체 소속의 근로자가 어, 이렇게 그 사업장 내 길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적, 지게차가 그 근로자를 보지 못하고 치는, 어, 결국 그 지게차에 치여서 사망하는 그런 사고였습니다. 이 사고가 왜 났는지는 아마, 어, 이 산업안전보건에 이 산재 예방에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은 당연히 그 원인을, 어, 한 번에 알아채실 겁니다. 즉 이렇게 일 단만, 어, 이 중량물을 적재하고 가야 되는데, 어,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이 단까지 이제 적재를 하고 가다 보니 이제 지나가는 이 근로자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당시, 어, 이 재해 예방 대책을 살펴보면, 어, 이 화물 적재 시 안전조치를 해야 된다라든지 또는, 어, 이런 통로 구획을 해야 된다든지 또는, 어, 지게차 같은 경우 이 제한 속도를 지정하고 그리고 또 중량물 취급 시 사전조사 및 작업 계획서를 작성해야 한다는, 어, 흔히 아주 기본적인 그런 안전보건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이 재해 예방 대책으로 당시에 제시되었습니다. 이런 예방 대책들을 한번 볼 때 저희가, 어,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은 과연 이 사업장이, 어, 이런 기본적인 안전에 대한 정보가 없었느냐, 전혀 이런 걸 모르고, 어, 몰라서 안 했느냐. 물론 이제 규모가 작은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아직도 이런 안전보건에 대한 기본 정보가 조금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제가 판단해 보기에는 어느 정도 대한민국의 이제 규모가 되는 사업장들 또는 산업안전보건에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어, 재해예방 대책은 아주 사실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과연 이런 기본을, 어, 우리가 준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왜 이거를 지키지 않았느냐, 당시에 그 근로자들은 과연 이걸 몰랐느냐, 이런 부분을 한번 이제 우리가 생각을, 어, 해보게 되는데요. 결국은 이런 기존의 전통적인 재해 예방 방식에, 어, 그런 기계 설비적인 접근만 이루어져서는 한계점이 있고, 이것이 인적 요인, 즉 사람에 대한 부분을 함께 다루지 않고는 상당히, 어, 재해 예방의 어떤 효과성이 이제는 떨어지는 그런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런 물리적, 환경적 요인뿐만 아니라 인적 요인이 같이 중요하게 지금은 다루어져야 되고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산업안전보건, 즉 이 산업 현장에서 이러한 인간의 특성을 연구하는 또는 공부하는, 현장에 접목하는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이제 우리가 흔히 이런 심리학이라는 학문 영역을 떠오르게, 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산업안전보건과 심리학, 흔히 생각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산업 및 조직 심리학이라는 것이 아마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산업 및 조직 심리학이, 어, 약간은 우리 산업안전보건, 이 재해 예방의 관점과 약간 동떨어지는 그런, 어, 느낌이 현재 대한민국에는 사실 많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사실 기존의 대한민국의 이 산업 및 조직 심리학은 인적 자원 또는 인사선발, 광고 마케팅 또는 이런 계기판이나 도구 설비, 디스플레이 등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근로자의 능률을 향상시키고 또는 사기를 향상시키고 또는 그럼으로써 기업의 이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증가시키는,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 굉장히 많이 포커스가 사실 맞춰져 왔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관심이 있는 이 산업재해 예방, 이 산업안전보건은 사실 이 근로자의 안전, 폭력, 건강과 연관되는 어떤 근로자의 인지적인 능력들 또는 근로자의 건강, 피로, 조직 내 어떤 사회적인 압력이라든지 작업 경험, 연령, 성격 특성, 안전 분위기 여러 가지 이런 산업안전과 사실 직접 연관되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조금 더 이런 내용들을 포괄할 수 있는 이런 안전에 대한 심리학이라든지 또는 이런 직업건강 심리학 영역이 사실은 조금 더 이 산업재해 예방에 어, 접목이 되는 그런 심리학의 하위 학문 영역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고라는 것은 상당히 근로자의 지각, 스트레스라든지 또는 이 조직 관리, 문화, 개인의 특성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서 사실 발생하는 것이 사고이고, 이런 사고를 어, 사실 다루는 이런 각각의 영역의 학문 분야가 심리학에서도 굉장히 혼재되어 있습니다. 나누어져 있습니다. 인지, 건강, 산업, 사회, 성격 심리학처럼. 즉 이러한 분야들을 사실 하나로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산업안전보건과 연계되는 어, 학문 영역도 사실은 지금 현재 조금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건강심리학 개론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통증은 아마도 가장 보편적인 스트레스의 한 형태다. 즉 이 말은 통증이 가지는 강한 심리적 구성 요소가 있다는 말입니다. 즉 통증은 그 통증 그 자체가 가지는 어떤 감각적인 자극, 그리고 여기에 어, 통증으로 인한 어떤 정서적인 어, 이런 구성 요소가 함께 혼재되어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통증이라, 통증이라는 것입니다. 이 통증의 강도는 상당히 이 통증이, 어, 그 통증을 받는 사람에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강도가 상당히 달라진다는 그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근골격계 질환과 관련해서 저희가 가장 뭐 쉽게 어, 찾아볼 수 있는 일례로 이 요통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면은 미국인의 약 한 팔십 퍼센트가 요통을 경험하고 어, 반, 반복적인, 이 단순 반복적인 작업 수행으로 인해서 약 한 사백오십만의 사람이 어, 이런 요통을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근골격계에 따른 문제 또는 인대라든지 신경학적인 신체적인 문제도 물론 있지만 여기에 따른, 어, 이 통증에 대한 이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정신심리적인 문제도 상당히, 어, 영향을 같이 미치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은, 어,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자녀를 키워보신 그런 경험이 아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가 처음 주사를 맞을 때 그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그때 아이는 아마 순수한 이 주사바늘, 그 주사바늘의 순수한 통증만을 아마 경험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그 통증에 따른, 어, 경험이 만약 그때 감정이 부정적인 어떤 느낌이 상당했다면은 이게 다음에, 어, 이어지는 그 주사, 그 주사를 맞을 때는 아마, 어, 과거의 그런 어떤 부정적인 이런 경험이 본인의 공포를 불러일으키고 그 공포가 순수한 이 주사바늘의 통증을 이제 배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이런 심리적인 어떤 부분이 이런 통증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근골격계 질환과 관련되는 부분도 사실은, 어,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빼놓고 이야기는 사실은 할 수 없는 거죠.
그 외에도 최근에는 이 산업안전보건법에 이런 지도사 자격이라든지 어, 이런 데도 이 산업심리학이 그 시험 과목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또는 어, 이런 관련 자격증에도 이 안전기사라든지 이런 산업위생기사, 인간공학, 이런 산업안전보건과 관련된 이런 자격증에도 어, 이 산업안전에 대한 심리, 피로 또는 산업심리, 조직과 리더십 이런 아주 조금 미세하지만 이 심리학에 대한 내용이 산업안전보건법뿐만이 아니라 이런 안전보건 관련되는 이런 자격증에도 곳곳에 조금씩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봐서는 현재 이 심리학이 어떻게 이 산업안전보건에 어, 응용이 될 수 있고 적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아직 감이 약간 어, 조금 안 오실 것 같은데, 제가 그 다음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간단한 어, 설명을 제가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 인지 실패와 안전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어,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한번 먼저 동영상을 한번 어, 보시고 제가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어, 사람들이 공을 주고받으면서 패스를 하는데 흰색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과연 몇 번의 패스를 하는지 한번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세어보셨습니까? 과연 몇 번의 패스를 하셨습니까? 아마 어, 정확하게 그 패스 수를 세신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은 조금 헷갈리신 분도 계실 텐데, 혹시 문제는 여기 이 동영상에서 지나가는 혹시 고릴라를 보신 분이 계신가요? 어, 아마 이 고릴라를 보신 분도 계실 테고, 또는 어, 이 흰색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의 그 패스하는 동작에만 이제 사실 주의를 기울이다 보니 고릴라가 지나갔는지 전혀 고릴라를 못 보신 분도 아마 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고릴라를 보지 못했다고 해서 이제 본인이 어떤 어, 인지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 인간의 하나의 특성으로서 어, 이 하버드 대학 심리학에서 유, 어, 수행한 아주 유명한 이 연구인데 어, 무주의 맹시라고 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즉 어, 전형적인 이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지적인 주의력 착각 현상으로, 즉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뭔가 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사실은 어, 보고 있어도 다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도 어, 고릴라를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흰색 티셔츠를 어, 입으신 분들의 그 공을 패스하는 것에만 사실 주의를 기울이다 보니 어, 이제 고릴라를 못 볼 수 있는 게 아주 어, 자연스러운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이러한 주의력 착각이 일어나는 이유는 사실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새로운 것을 판단하고 하려는 그런 반복적인 인지적 노력을 감수하려는 그런 자연스러운 우리 인간의 하나의 특성이고, 그리고 또 그럼으로써 판단의 어떤 일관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아주 뇌에, 뇌에서 일어나는 자동적인 정보 처리 현상 중에 하나인 거죠. 또 다른 어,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어, 이런, 이런 뉴스를 한번 예전에 보신 기억이 나실 수도 있고 조금 옛날 거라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천일 년 이월 구일, 구일 어, 미국의 하와이 근해, 아주 하와이 근해는 다 아시다시피 망망대해지 않습니까? 이 망망대해에서 미국의 핵 잠수함인 그린빌호와 어, 아주 큰 대형 일본 선박인 에히메마루라는 어, 이 두 개의 그 함, 잠수함과 이 선박이 정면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 핵 잠수함은 어, 이 핵 잠수함이 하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잠수함에서 훌, 하는 그런 훈련들 중에 이런 수중에 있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수면 위로 급부상하는 이제 그런 훈련을 한 번씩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급부상 훈련을 하는 과정 중에 어, 이 망망대해를 떠다니던 이 선박을 못 보고 이제 그 잠수함과 선박이 정면 충돌한 사고인데, 아마 이런 사고가 정말 있었는지 좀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당시 제가 뉴스를 조금 캡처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이 사고가 일어나고 난 이후에 이제 미국의 이 군사법원에서 열린 이 조사위원회에 이제 불려간 이 당시 이 함장이 여러 가지 이제 진술을 당시 했다고 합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진술 중에는 음파 탐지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았다든지, 또는 이런 수면 위 선박 탐지 장치가 고장났다든지, 당시에 어떤 탑승해 있던 민간인의 위치라든지, 또는 너무 이 훈련이 급박하게 어, 이루어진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진술을 당시에 했었는데, 당시에 심리학자들이 어, 이 사령관의 진술에 주목했던 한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즉, 사령관은 배를 찾고 있지도 않았고 배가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다양한 어떤 이제 과학적인 그런 이제 접근이 시도돼야 되는 것이 맞죠. 물론 그리고 또 이런 사고는 자주 일어나는 그런 사고는 아닙니다. 그러나 아까 앞에서 봤던 그런 어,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주의력 착각, 무주의 맹시라는 그런 현상을 한번 생각해 보면 충분히 우리의 어떤 인지적인 부분 때문에 이러한 실수가 사실은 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상하고 있지 않으면 사실은 보고 있어도 보는 것이 아닌 그런 우리의 어떤 인간의 특징 때문에 이런 무주의 효과는 속도가 빠를수록 더욱 증폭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제 주의를 집중하고 본다는 것은 상당한 우리의 이런 기대 그리고 목적의식이기 때문에 어딘가에 주의를 기울이는 이런 우리의 어, 행동이 이루어지는데, 반면에 이런 주의를 기울이고 나면 항상 다른 곳에는 다시 주의가 분산되는 이러한 것들이 어, 우리의 인간의 하나의 어떤 정신심리적인 자연스러운 특징으로 보통 이렇게 수반되게 됩니다.
근로자의 이런 인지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어, 생각해 볼 문제로 어, 이 산업안전보건 표지와 어, 이 주의에 대한 부분을 제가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 산업안전보건 표지는 사업장에서 어, 굉장히 흔하게 그리고 많이 예, 보시는 것 중에 아마 하나일 겁니다. 어, 이 산업안전보건 표지가 가지는 뭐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산업 현장의 최일선에서 의사소통의 수단을, 어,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아주 중요하게 쓰인다는 어, 것입니다. 즉 근로자들이 이 표지를 보고 무엇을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될지 그 마지막 정보를 갖다가 우리 어, 이 안전보건 표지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 안전보건 표지를 구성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은 어, 이 그림 문자, 이 픽토그램이라고 하는 그림과 그리고 밑에 이 단어가 보통 이렇게 어, 제시가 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픽토그램이라는 이 그림 자체가 과연 이 안전보건 표지의 사실 의미를 제대로 전달하고 있는 건지, 이 근로자들이 이 픽토그램을 봤을 때 정말 이 의미를 그대로 이제 이해하는지에 대한 문제가 사실 한 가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이런 근로자의 인지적인 주의적인 어 또 그런 특성과 관련해 보면은 사실 이 표지가 언제 제시되느냐, 이것도 사실 상당히 좀 근로자의 지각에 어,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즉 이제 아니 안전보건 표지가 이 유해 위험 기구의, 기구에 어 바로 인근에서 바로 이렇게 제시되는 게 나은지, 또는 이런 공장에 처음에 출입할 때부터 이런 표지를 보고 어 들어가는 것이 좋은 건지, 이런 여러 가지 사실 어 생각해 볼 부분들이 사실 있는 것이 지금 현재 현실이지만, 조금 이제 어 현장에서 조금 안타까운 것은 사실 이런 표지를 어떻게 부착하는 거에 대한 이런 어 구체적인 어떤 이런 방법이나 이런 것이 현재는 제시된 것이 없기 때문에 거의 조금 제각각으로 어 조금 하고 있는 그런 현실인 것으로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이제 근로자의 어 인지적인 부분들, 그런 것과 바로 이제 직결되는, 그리고 또 이것이 우리 안전과 어 바로 이제 직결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산업안전보건과 반드시 이런 심리적인 부분이 함께 접목이 되어서 이제 다루어져야 될 어 이런 그런 부분이 아닌가 사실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 사례는 어, 안전에 대한 습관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요즘에 이런 습관과 관련되는 행동들이 굉장히 사실 많죠. 그 중에 가장 흔한 게 바로 아마 여러분들 스마트폰일 것입니다. 뭐 물론 저도 굉장히 스마트폰에 어, 습관이 아닌 거의 뭐 중독 수준까지 저도 굉장히 많이 스마트폰을 하는데, 또 아주 예전부터 우리 그 사업장에서 해왔던 근로자들의 어, 불건강한 행동을 수정하기 위해, 이런 안 좋은 습관을 수정하기 위해서 해왔던 우리 사업장 금연운동, 이런 여러 가지 사실은 뭐 사업장의 금연운동도 그렇고 우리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렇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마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습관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근데 이 습관이 가지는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과연 장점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장점은 습관이 있으면은 정말 편합니다. 뭘 자꾸 우리가 사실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습관이 있는 대로 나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 습관이 가지는 단점은 역시 한번 습관이 형성되면은 이 습관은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즉 편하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바꾸기 어려운 것이 바로 이 습관입니다. 그 이유는 어, 우리 습관이라는 것은 뇌에서 이루어지는 굉장히 음, 흔한 자동 사고 어, 이런 처리 현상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조금 더 이제 쉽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우리 이제 흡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은, 어, 기본 가정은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 담배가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시죠. 즉 흡연이 어, 건강에 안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왜 시작하게 되는지, 그리고 또 한번 시작하게 되면은 이 담배를 왜 계속 피게 되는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왜 시작하게 되는지에는 여러 가지 뭐 많은 다양한 이유들이 사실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심리학에서 말하는 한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낙관적 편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어떤 긍정적으로 뭔가 아주 좋게 한쪽으로 생각하는, 즉 담배를 피면은 괜찮을 거야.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나는 암에 안 걸릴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아주 낙관적으로 나를 생각하는. 어, 예전에 이런 뭐 저의 우스갯소리지만은 제가 예전에 저도 물론 담배를 핀 경험이 있지만 제가 대학 때 선배님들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 년 뒤, 이십 년 뒤 또는 우리가 오륙십 년 때, 오륙십이 되었을 때 암은 정복될 것이다. 물론 뭐 이십, 삼십 년이 지금 지났지만 안타깝게도 암은 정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런 낙관적 편향이 어떤 우리의 행동을 유발하는 주요한 어떤 하나의 원인이 사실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이유로 인해서 행동이 시작되면은 사실은 이런 습관으로 이어진다든지 또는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중독이 된다든지 또는 이런 행동을 하겠다, 이런 행동에 따른 긍정적인 또는 부정적인 어떤 그런 정서적인 느낌들이 사실은 수반되기 때문에 이 행동을 사실 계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흡연이 습관으로 사실 이어게 되면 보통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욕구나 어떤 동기가 있게 되고 이 동기가 어, 행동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이 행동을 할까 말까 하는 사실은 판단 과정이 초반에는 따릅니다. 즉 사람이 내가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과정이 초반에는 상당히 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적절한 어떤 강화 과정을 거쳐서 이게 행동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 판단하는 과정이 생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배를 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담배를 필까 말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전에 이미 어느 날 내가 알아보면은 이미 담배 꽁초, 담배를 내가 이미 들고 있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런 행동으로 이어지는 패턴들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이 보통 이제 보통 아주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린 습관의 어떤 형성 과정인데, 요것을 갖다가 이제 저희 우리 안전 행동과 이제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사실 이 안전에 대한 행동도 역시 우리 근로자들이 가지는 굉장히 어떤 낙관적 편향이 있습니다. 즉 안전모를 써야 한다는 이런 아주 기본적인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고는 오늘 나에겐 일어나지 않을 거야. 이 사고는 나랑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 아주 이렇게 이 안, 사고에 대한 아주 낙관적인 편향이 상당히 이 안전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미 안전행동이 잘 형성이 되어서 안전모, 안전화, 아주 기본적인 이런 안전조치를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 안타깝게도 여러 가지 이런 좀 부정적인 어, 이런 낙관적 편향으로 인해서 어, 위반하는 이런 행동들, 즉 우리가 말하는 안전표, 안전모를 쓰지 않는다든지 또는 어, 안전화를 신지 않는다든지 이런 위반 행동이 아주 습관화되신 분들의 어, 경우를 살펴보면 사실 이런 경우도 이미 이런 판단하는 과정이 생략되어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미 이렇게 형성된 습관을 다시 고치기 위해서는 또는 습관을 우리가 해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주 이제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나의 어떤 이 잘못된 행동에 사실 다시 주의를 기울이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다시 내가 어떤 행동을 잘못했는지 이때마다 자꾸 반복적으로 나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 습관을 갖다가 다시 해체할 수 있는 아주 첫 번째 기본적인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강화를 하더라도 어떤 보상을 주더라도 이런 중간에 이제 생략되었던 이 주의를 기울이는 과정에 적절한 강화와 보상을 주는 것이 상당히 습관을 해체하는데 사실 도움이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조금 안타까운 것은 한번 우리가 어떤 습관이 형성되고 나면은 이 습관을 네가 고쳤을 때 어떤 보상을 주겠다. 사실 이런 식의 보상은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건 아마 여러분들 많은 경험이 있겠지만은 음, 가장 뭐 아까부터 설명드린 이 흡연을 가지고 어, 다시 설명을 들어보면은 사실 담배를 끊으면 얼마를 줄게, 금전적인 보상, 또는 뭐 어떤 사람은 매일 담배 사 피는 돈을 모아서 나중에 차를 바꾸겠다. 사실 이런 여러 가지 뭐 어떤 금전적인 보상을 행동이 성공했을 때, 담배를 끊었을 때 보상을 주겠다지만 사실은 그런 보상이 성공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아마 대부분 다 이제 실패로 끝났던 이제 그런 경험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그만큼 이런 습관을 해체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이 습관을 바꾸려면 반드시 나에게서 생략되었던 이 주의를 다시 기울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사업장에서도 아마 이런 안 좋은 습관을 바꿀 때는 여러분들 이런 주의를 기울이는 과정에 적절한 보상을 기울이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제가 아주 짧게 어, 이 안전 습관이라든지 또는 아까 어, 근로자의 어떤 인지 실패 부분들, 이런 부분을 이 산업안전보건과 잠깐 연계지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뭐 더 많은 내용들이 사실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아주 지금 이번에는 그냥 어, 압축해서 그런 부분을 제가 짧게 설명드렸는데, 그만큼 이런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이 전통적인 이 산업재해, 이런 추락, 협착, 전도 질식이 최근에 나타난 이런 다양한 이런 새로운 이슈들, 이런들과 혼합되면서 이 중간에 어, 이런 근로자의 행동적인 특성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이런 상황적인 특성들, 이런 심리사회적 요인들이 혼재되어서 요즘에는 이 산업재해라는 것으로 어, 나타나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심리사회적인 부분에 대한 관심을 사실 기울여야 될 필요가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나 조금 안타까운 것은 이 심리사회적인 이 접근, 이런 심리적인 접근이 어, 사실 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어, 우리가 가장 화, 확인하고 싶은, 즉 이 사고의 감소, 최종적으로는 이 사고가 안 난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지만 이것이 단기적으로 우리가 확인하기 어렵다는 그런 문제, 특히 심리적인 접근을 가지고 단기적인 어떤 성과를 확인하기란 더욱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것. 그리고 또 어, 그 외에도 이런 사회적 지지라든지 역할 과부하 또는 이런 안전 분위기나 안전 풍토, 그 외 의사소통 여러 가지 심리사회적인 부분을 이제 구성한 이런 어, 내용들을 갖다가 우리가 모두 이 산업재해와 연계해서 지금 어, 확인을 하기에는 여전히 조금 현실적인 어, 여건이 조금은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업안전보건에 있어서 우리가 심리학적인 접근을 할 때, 심리사회적인 접근을 할 때 어떠한 요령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는가, 아주 간단한 몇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반드시 우리 근로자, 근로자 집단, 우리 근로자들의 전문적인 이 판단이 연계되어야 된다. 즉 모든 어, 업무를 직접적으로 수행하는 이 근로자들의 의견이 무시되, 무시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런 심리사회적인 문제에 접근할 때는 조금 더 우리가 창의적인 어떤 생각을 사실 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어떤 심리검사를 한다든지 또는 안전심리의 어떤 수준을 측정한다든지, 모든 이런 심리사회적인 접근도 그 첫 번째는 어떤 현재 상황을 어 이제 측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측정의 목적이 철저하게 어떤 어 문제가 있는 근로자들을 구분해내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 단지 오히려 우리가 납득할 수 있는 충분히 어떤 좋은 수준의 어떤 것을 만들어가기 위한 그 접근이라는 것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즉 이런 절차 모든 것이 어떤 우리가 합리적으로 또는 수용 가능한 어, 그런 설명을 만드는 과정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근로자의 어떤 이런 인지적인 부분들을 중심으로 우리 산업안전보건과 어, 이 심리학이 어떻게 연계될 수 있는지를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어, 이런 심리사회적인 접근에 있어서의 그 요령 또는 어려움 이런 것들도 함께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산업안전보건공단 홈페이지에서는 어, 안전심리검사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통해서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그러한 내용들을 어, 우리 근로자들이 또는 사업장에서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어, 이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런 심리사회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모두 이제 포괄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제가 권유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검사 프로그램은 일반형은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어, 단축형은 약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한번 어, 사업장에 적합한 어, 이런 프로그램을 선택하셔서 한번 시행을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우리 산업안전보건에 있어서 심리적인 접근들, 어떤 우리의 새로운 관점으로 어, 심리사회적인 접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